바로텍 시너지의 VR 및 시뮬레이터 분야의 경험은 군수 분야, 민수 분야로 구분되며 개발 장비들을 각종 전시회에 출품하였고 다양한 언론을 통해 소개되었습니다. 바로텍 시너지는 지난 10여 년간 육군, 해군, 공군의 항공기, 육상장비, 조함 등 관련 분야의 30여 종의 시뮬레이터를 개발하였습니다. KUH-3On 한국형 헬기 시뮬레이터는 FAA 최고 등급인 레벨 D 인증을 받았으며 논산항공학교에 설치되어 대한민국 육군 헬기 조종사들이 비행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K200A1 시뮬레이터는 복합 전술훈련 장비로서 기초훈련부터 도하훈련, 전술훈련까지 상무대 기계화 학교와 함께 개발을 진행한 장비입니다. 해군 사업으로는 특수전 부대인 UDT 실 요원들의 함상 사격훈련 지면 인식장치를 자체 개발품인 육자유도 모션을 이용하여 개발하였고, 공군 사업으로는 한국항공과 함께 T-50, KT-1, KF-16 등 공군 주력 훈련기 및 전투기 시뮬레이터 사업에 참여하여 대한민국 최고의 조종사 양성 훈련을 위한 핵심 기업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수출 사업으로는 페루 수출기인 KT-1P의 조종훈련 시뮬레이터를 일괄 개발하여 페루 공군에 납품하여 운영 중이며, 이라크 수출기인 T-50IQ의 wing structure 정비 훈련 장비를 개발하여 해외 공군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바로텍 시너지는 군수 분야에서 습득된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5년여 전부터 독자적으로 민수사업에 투자하였습니다. 항공 분야에서는 LSA급 고정익 항공기 시뮬레이터로 하드웨어와 리눅스 호스트 및 통합 연동 시스템을 경상대와 함께 개발한 항공기 시뮬레이터인 CTSW, 보급형 시뮬레이터 바이모스 시리즈, FX 전술 연동 전투기 시뮬레이터 등 다양한 항공 시뮬레이터 장비를 개발, 제작하고 있습니다. 교육 및 훈련용으로 개발된 민수용 양산제품 트랙터 시뮬레이터와 굴삭기 시뮬레이터는 농촌진흥청과 협업을 통해 현재 전국 시도에 운영되고 있으며, 다기능 용접 훈련 장비, 물 밖에서 하는 수영 시뮬레이터와 무인 원격 제어형 화생방 제동 로봇 등 다양한 교육용 장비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어린이 및 가족을 위해 EBS 인기 캐릭터 슈퍼윙스 시뮬레이터와 매니아를 위한 윙슈트 시뮬레이터, 낚시 시뮬레이터 등 VR과 같은 4차 산업을 가미한 시뮬레이터 개발로 기업 및 일반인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텍 시너지는 국방 전문 분야, 에어쇼 분야, 지방축제 및 분야별 특화 전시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국방 전문 분야는 육군 지상군 페스티벌, 육군 MNS 학술대회, 민군 기술협력 박람회, 국방벤처 10주년 기념 전시회, 민군 기술협력 박람회, 대한민국 방산부품대전, 국방과학기술 대제전에 참가하였으며 에어쇼 분야의 2015, 2017 서울 아덱스, 경남 사천 항공우주 엑스포에 매년 참가하여 항공 시뮬레이터 관련 기술의 우수성을 입증하였습니다. 지방축제 분야에서 전라북도 상상놀이 과학축전, 지역희망 박람회, 진주국제 농식품 박람회에 참가하였고 부산 VR 페스티벌, 첨단 농업 로봇기술 박람회, 로보월드, 스마트공항, 3D 프린팅 코리아, 정부 3.0 박람회, TCI 글로벌 컨퍼런스, 첨단 농업용 농기계 육성 대토론회, 전라북도 농생명 소프트웨어 융합 페어, 중소기업 기술혁신 대전과 같은 분야별 특화 전시회에 참가하였습니다. 바로텍 시너지는 TV, 신문, 매거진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TV 보도로는 KBS 시뮬레이터 위성 발사체 분야의 선도 기업, KBS 뉴스, 전라북도 강소기업이 미래다, 국방TV, 메카트로닉스 기술을 기반으로 한 시뮬레이터 선도기업, 이데일리 TV, 클로즈업 기업 현장, 서경방송, 항공우주산업의 다크호스, 바로텍 시너지 등으로 소개되었습니다. 신문 및 매거진으로는 전북일보, 항공우주산업의 다크호스, 전라일보, 산단공단 지원 우수 사례로 항공기 시뮬레이터 산업의 새 지평, 이슈메이커, 항공우주 제어장치 분야의 글로벌 넘버원 기업을 꿈꾼다. 전북도민일보, 7살 나이에 가상항공기 조종 체험, 전북일보, 청년 친화 강소기업, 새 전북신문, 든든한 이모 삼촌 되어주기 결연, 군사저널, 항공우주 제어장치 분야 선두주자 등으로 보도되었습니다.